팍 내려간다고.
어,
유럽 전체 유로의 가계부채가 58%거든.
예.
중국이 58%야.
네.
그 정도 내려간단 말이야.
네.
지금 97.9%에서 그거는 낮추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이럴 때 국민들에게 한번 혜택을 주는 거지. 그거 다시는 국가가 빚 갚아주는 일이 없지만 이번에는 이렇게 준다. 이렇게 하면 한 2천조를 확 풀어야 돼. 그럼 가계부채 1600조가 갚으니까 이게 은행으로 들어가 버려.
어, 예.
그러면 인플레 안 일어나. 나머지 400조만 시중에 돈단 말이야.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이해갑니다.
그러면은 인플레 없이 국가 경기가 살아나. 바싹 마른 펌프에다가 지금 숟가락으로 물 한 숟가락씩 전 국민에게 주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각 국민들이 그 펌프에 물을 퍼올릴 수 있나?
아닙니다.
한 바가지씩 갖다가 팍팍 부어줘야 돼. 부으려면.
예.
안 그러면 붓지 말아야 되고. 근데 뭐 쇼하듯이 국민들한테 헌신 선거 직전에 그런 걸 준단 말이야. 지난번 국회의원 선거 전에도 40만 원씩 줬잖아. 그게 표로 연결이 된단 말이야.
예.
또 이번에 이걸 가지고 있다가 야 이거 선거 때 시장 선거 때 쓰는 게 좋지 않겠냐 이러고 기다리고 있어. 시간 끌고 있어.
어, 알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 나는 그 속셈을 다 알고 있어. 그러나 대통령 비난 안 하지만은 이거 좀 바로 잡아줬으면 좋겠어. 내 유튜브 보고. 아니 국민들이 말이야 이 선진국들 중에도 우리가 부채 비율이 제일 가계 부채 비율이 제일 1등이고 국가 부채는 제일 적으면 되나?
안 됩니다.
한국의 국가 부채가 세계에서 제일 적다는 거 이거 누가 납득하노 이거?
아, 맞습니다.
국민의 빚쟁이 만들어 놓고. 응?
맞습니다.
내가 이런 인터뷰를 하면 우리 하여튼 펌프에는 한 바가지를 부어줘야 돼. 아, 국민이 능력이 없어서 망한 것도 아니야. 코로나 뭐 여러 가지 경기가 안 좋아서 이렇게 망한 거 아니야. 그러면 이 국민의 부채를 국가가 한 번 정도는 안고 가야 돼.
맞습니다.
완전 탕감 조치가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국민들의 은행 부채를 국가가 떠안아야 되는 거야.
예.
아, 그러면 국가는 무이자로 나가잖아. 이자가 안 늘어나니까 채무가 나중에 세월이 흘러가면 그 돈도 아니야. 무슨 이해가지?
이해갑니다.
그러면 국민은 계속 석 달만 이자를 못 내면 아파트 경매야. 아파트 잡아서 가게 차렸어. 아파트 잡혀서 권리금 2억 줬어. 그래가 아파트 잡혀가지고 물집기사가 사업 시작했어. 그런데 이게 코로나에다가 불경기에다가 가게 문이 70%, 80%, 100%까지 바뀌는 상황이 오잖아.
네.
그럼 그 사람들이 경기가 있나? 가게 문 연다고 되나? 안 된단 말이야. 그럴 때 이런 위기 상황에 국가가 개입해야 돼. 이럴 때는 하이에크가 아니고 케인즈의 관주도의 경제가 필요한 거야.
예. 어, 네.
그 관주도의 경제가 뭐야? 양적 완화야.
어, 네.
이렇게 하면은 국민들이 숨을 돌린단 말이야. 그러면 2000조 중에 1600조는 은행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은행은 바로 돈이 회수되고 기업체, 대기업들의 융자금은 그대로 이자를 은행에 들어가니까 은행에 유지가 돼.
네.
근데 왜 서민들 피를 빨아먹냐고. 은행 이자 못 내. 가게다 집세 못 내. 종은 월급 못 줘. 매출 없어. 집에 생활비 못 가져가. 이거 집안이 풍지박산 나잖아.
맞습니다.
석 달만 못 내면 경매야.
음.
지금 우리 모르게 하루에 경매가 얼마나 늘어나는지 아는가? 이거 지금 심각한 문제. 그래서 내가 이걸 계속 강조하지만 우리가 IMF 때 기껏해야 IMF에 빌려온 돈이 200억 달러.
음. 예.
그거 없어가지고 그게 돈 22조야. 내가 지금 적지 않은 돈은 2000조야. 22조를 얻기 위해서 국제망신에다가 200억 달러를 빌려오기 위해서 그렇게 IMF가 지금은 1600조야. 가계부채 누가 늘렸어?
정치인들이 늘린 거야. 범인이 정치야.
예.
국가가 정치를 잘못해서 생긴 거야. 당장 조치해야 돼. 중앙은행의 발권력을 동원해서 2000조 빨리 찍어서 빨리빨리 은행 돈 갚아버리면 1600조는 중앙은행 다시 들어가. 시중은행을 통해서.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돈은 그대로 회수가 된단 말이야. 그러나 400조 정도가 시중에 돈단 말이야. 그러면 경제가 펌프가 작동하는 거야. 이걸 안 하고 있으니 그래 벌써 싱가포르나 이런 나라들, 일본이나 이런 미국 같은 나라는 양적 완화를 다 했단 말이야.
네.
국가가 국민의 부채를 떠안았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신속히 국민들에게 이자를 안 내게 해줘가지고 가정 경매가 안 붙도록 해야 돼.
예.
전부 집 잡혀가지고 가게 권리금 2몇 억씩 주고 가게 보증금 몇 억 주고 했는데 이게 보증 까지는 거야. 권리금 사라져버려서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예. 망하는 거죠.
자살하는 거야?
아.
절대적으로 지금이 응?
예.
그러니까 지금 국민들이 응?
어.
희망이 없잖아.
네.
비전이 없잖아.
네.
관심도 없어.
어.
이제 정치인들한테 관심도 없다고.
맞습니다.
비전도 없고 희망도 없고 관심도 없고 미래가 없어. 이렇게 국민들 눈동자 안에 미래도 없고 정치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이제는 자포자기야.
어. 예.
희망도 없고 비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예.
여기에다가 희망과 비전과 미래를 집어넣어줄 자가 허경영이가 내 정책이야. 뭐 인간들이 몇 천년 사냐? 100년 사는데 뭐 때문에 이런 고통을 겪어야 돼? 국가가 왜 필요하노?
맞습니다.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경제만 봐. 당파 싸움 그만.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